나 약간 하고 싶은 게 두 개 생겼거든. 근데 이건 좀 보고 해야 될 것 같아. 첫 번째는 제압 세팅하는 거야, 이넴 때. 그리고 네 번째 가가진 있잖아. 가짜가짜 진짜, 가짜가짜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하나도 성공 안 해서 8곳을 다 깨부신 다음에 과연 디트가 게임 끝날 때까지 몇 개를 복구할 수 있냐를 보고 싶어. <laughs> 과연 몇 개까지 복구시킬 수 있는가. 나 건슬로 노말은 처음이야. 왜냐면 첫 주부터 하드를 갔기 때문이지. 흥미롭구만. 과연 어떻게 되나 볼까? 체력은 잘 밀리나? 일단 벌써 찐무 절반 깎거든? 오, 누웠다, 누웠다. <laughs> 가시 다 양보해, 다 양보해. 초록색깔. 오, 씨발. 오, 씨발! <laughs> 와우! 되는구나! 와우! 와, 야, 원빵 되겠는데? 원빵 안 되나? 오, 씨. 일단 딜은 충분히 밀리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거든요? 이게 원래 맛이지. 와! <laughs> 나 카운터 성공한 줄 알았네. 제압 다시. 아, 나 진짜 이넴 때 잘 누우면은 살 의향 있어. 과연 무무무무무무 무카파가 될까? 근데 이넴 때가 진짜 개 많이 누울 거거든요. 구속구 때문에. 아! 씨발! 오! 오! 방심했다. <laughs> 씨발. 갈려 뒤질 뻔했네. 20줄? 딜은 안 모자란다, 야. 딜은 충분하네. 이야, 엘릭서 40렙은 신이다. 이거 맞추고 온 이유가 있다니까. 이거 엘릭서 개사기라니까요, 이거? 아, 보고. 얼마나 눕나 보고. 아니, 믿고 해? 믿고 해봐? 눕힐 수 있냐? 이랬는데 많이 안 누우면 진짜 곤란해. 오랜만에 꺼내야 하나? 북뼈 다시? 나 니 믿고 든다. 조 누구? 아, 데미지 앙증 맞은 거 봐. 좆됐다, 그냥. 웃겼다. 디트야, 해줘! 오! 누울 때 됐는데? 오케이. 해줘! 아, 글이 왜 안 떠, 씨발. 20초마다 한 번씩 나오거든요? 세 번째, 과연 되는가? 해줘! 오? 오, 세 번째 했다! 씨발. 평생 안 될 줄 알았는데 됐다.
네 번째 되냐? 야, 네 번째 안 다는데? 와, <laughs> 씨발. 아예 안 달게 막아놨구만. 아, 뭐야. 와, 노잼. 아, 감 다 뒤졌네. <laughs> 스마게 실화냐? 감 다 뒤. 아. 믿고 있다고, 디분쿤. 지금이야? 3억 9천. 아니, 제압으로 딜이 되네, 근데 이게. 아, 근데 네 번째 막은 건 노잼이야. 아. 네 번째 무력이 잠긴다는 거 알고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됐을까? 여러분들은 아셨나요? 라카이스는 무무무 무카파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. 30줄이야, 친구들. 야, 이거 우리가 굳이 들어갈 필요가 있나? 네가 혼자 들어가서 원터치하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 니 믿고 안 가! 뛰어, 디트. 나 니 믿고 안 들어갈 거임. 과연 디트의 모험은? 아드유진 하자. <laughs> 씨발. <laughs> 플라잉 싸대기. <laughs> 우와. 우와. 다 때렸다, 다 때렸다. 다 때렸다, 다 때렸다. <laughs> 아니, 데미지 왜 이래, 진짜? 아니, 이게 제압 아닌데 2억씩 되는 게 되나, 이거? 말도 안 되네, 이거. 야, 제압인데 54% 나와. 카드 확인해달라고? 와, 이건 또 뭐야? 방연복 아니야? <laughs> 씨발. <laughs> 야, 데미지가 너무 센데, 잠깐만. 왜 이렇게 잘 녹아? 벌써 130줄이야. 오, 꺼낸다, 꺼낸다, 꺼낸다. 과연! 두구두구두구두구. 얼마만에 치토스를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이 새끼, 그냥 죽으면, 그냥 두려움을 몰라, 그냥. <laughs> 뭐 했냐? <laughs> 이 새끼 오버액션 지르는데? 파이어혼? 별거 안 건든 거 같은데, 그냥. 빽 하고 터져버리네. 마치 소나벨 같군. 과연 몇 개까지 복구할 수 있나? 잠깐만. 타임.
좋아, 네가 1번이야. 11233이다. <laughs> 과연 얼마만에 빨리 끝낼 수 있나 보자고. 나 이거 안 맞춘다. 야, 다 이쪽에 모여 그냥. 나 안 맞출 거야. 몇 개 부서지냐? <laughs> 야! 꽉 잡아! 떨어지면 우리 뒤진다! <laughs> 다 깨졌어! <laughs> 꽉 잡아! <laughs> 와, 존나 좁아. 잠깐만. 잠깐만, <laughs> 존나 좁아. 오, 야, 이거 찌르게 맞으면 직원 나옴. 무조건 낙사임. 야. 에라이 <laughs> 에라이. 아니, 이걸 왜 못 피해! 아, 진짜. 우리 길드 이세희님이 말하기에 이런 게임도 극복해야 게임이랬다. <laughs> 이런 게임마저 극복해야 할 게임이다. 조금 더 전략적으로 무력화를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. 근데 긴장하지 마세요. 저 노란 공격 아니면은 낙사 안 당하거든요? C8. <laughs> 근데 그대로 찢어 죽여져야 되네. <laughs> 마력 핵 강화가 올라간다고? 아, 저거 강화 올라가면은 좀 많이 아픈가? 아, 뭐야, 씨발, 충전을 안 해왔네, 사놓고. 해줘잉. 이거는 그냥임. 두 번째가 쟤였거든요. 나 말고. 어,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? 와, 야, 에? 나 똥 아직 덜 뺐는데? 아, 다 찾으면은 원래 빨리 떨어져? 아니, 이건 또 처음 알았네, 씨발. 시정 들어, 씨발. 딜 충분해. 아, 어쩐지 존나 아프더라. 하드보다 아프더라. 아, 씨. <laughs> 아니, 그런 게 있었구나. 확실히 지금이랑 공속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. 몰랐던 그게 있었구먼요. 어려운 게임도 이겨내야 게임이지. 잡았을 때를 생각해봐요. 야, 니네 마력핵 닭간 라자람 잡아봤냐? 라고 해볼게 딱 얘기했을 때 그 누가 잡아봤겠냐고. 떨리지 않나요? 전 벌써부터 떨리는걸요. 어디 보자. 거울이 하나당 46이네? 이건 왜 언제부터 느는 거지? 왜 46에서 멈췄을까 이번엔? 막 이게 내려가는 줄만 알았는데 올라가기도 하는구나. 6시 거 일단.
오케이, 클리어. 아, 또 바닥 복부하면은 저거 되네. 스택이 줄어드는데? 아까 46stack 아니었냐? 오, 이건 또 몰랐구만. 몰랐던 진실. 좋아, 디트, 너의 미션이 더더욱 가치가 있어지는구나. 너가 무력을 많이 해야 우리가 산다. 오케이, 11. 가짜임, 가짜임. 가짜임. 야, 내 것까지 먹어. 내 것까지 먹어. 어, 니가 내 것까지 먹어. <laughs> 이 새끼 존나 바쁜데? 씨발. 카운터 하나 개바쁜데? 야, 이거, 야, 근데 1번부터 이쁘게 다 먹었으면은 됐겠는데? 아니, 또 누웠어? 잠깐만. 야, 바닥 잘 봐라. 아, 개꿀. 이 정도면 개꿀. 갑자기 극도로 잘 눕는데? 뭐지? 오케이, 제자리 바꿔, 제자리 바꿔. 해줘. 야, 이거 뭐해? 야! 됐다, 씨발! 위기감 연출! 오! <laughs> 나이스! 아이씨, 카운터 쳐서 찐무가 잠기네. <laughs> 이 새끼, 정신을 못 차리네. <laughs> 파괴폭탄 하나! 됐다, 됐다. 아! 한 번 더 매워, 씨발. 바드 사라짐. <laughs> 잡았다. 몇 개, 바닥 몇 개 만들었냐? 5개 외웠다고? <laughs> 아무튼 고생했다.